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린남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사백삼십구 번째 시간으로 남재희 회고록 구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재희 회고록 구. 선우휘. 한 달에 한 번은 통엄한 막걸리 대령. 에베레스트 산이 왜 높은지 아시오? 역시 소설가는 글이나 말에서나 재치가 있다. 그리고 선우휘는 어느 자석에서나 거침없이 재밌는 말들을 내뱉는다. 에베레스트 산이 왜 높은지 아시오? 무슨 말인가 해서 생각에 빠지면 히말라야 산맥에 있으니까 높은 것이 아니여. 평지 돌출이란 없는 것이요. 없는 거지. 음미해볼 만한 이치가 담겨져 있는 재담이다. 전체의 수준이 높은 사회에서 세계적으로 뚜렷한 인물이 나오지, 나오는 것이지 아무 데서나 위대한 인물이 나오는 게 아니다. 소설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독립운동을 위해 중국에 간 우리들의 지사들에게 중국 사람들이 뭐라, 뭐라고 충고하였는지 알아요? 어서 고국에 돌아가서 아이나 많이 낳으라고 했대요. 화장실에 들어갔으면 뒤나 보아라. 제 할 일만 하지 딴짓 하지 말라는 이야기다. 사실 땅 위에 본래부터 길이 있는 것은 아니다. 다니는 사람이 많아지면 곧 길이 되는 것이다. 노신의 고향이란 단편에 나오는 구절인데 선우 선생은 그것이 마음에 들어 길이 따로 있나 사람이 다니면 길이지란 말을 자주 한다. 선우 선생은 소설가이면서도 또 조선일보 논설위원 편집국장 주필 등 언론 경력도 화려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분류해도 분류해야 할지 망설여진다. 선우휘 천구백이십이 년에서 천구백팔십육 년은 평북 정주 출신으로 육이오 때 정훈장교를 지냈으며 조선일보 논설위원 편집국장 주필 등을 역임했다. 한 달에 한 번 통엄으로 머릿속 대청소. 그에게는 한 가지 고집이라 할지 신념이라 할지 또는 습벽인지가 있다. 한 달에 한 번쯤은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술을 통엄하는 것이다. 그래야만 그때까지의 머릿속 찌꺼기를 씻어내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통엄 후 그는 활발해지는 것이다. 자기의 머릿속을 대청, 머릿속 대청소를 통해 발상의 전환으로 신선해졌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통엄의 의식에 자주 내가 상대가 되었던 것이다. 한 번은 도연동에 있는 과일주 담근 집이 좋다고 하여 둘이 가서 마셨다. 선우 선생은 나보다 열 살쯤 위이다. 그날따라 나는 괜찮은데 그는 의식을 잃고 큰 길에 누워버렸다. 공중전화에 가서 조선일보사에 연락을 해야 했기에 나는 그동안 혹시나 하여 그의 시계, 지갑 등을 모두 챙기고 갔다. 체격 좋은 기자를 차에 태워 보내라고 했는데 온 것은 역시 장대한 박범진 정치부 기자였다. 그는 지금 재선 국회의원이다. 선우 선생을 태워 정릉까지 갔는데 골목이 헷갈렸다. 그래서 둘은 골목을 나누어 선우 선생 집을 찾기로 했으며 선우 선생은 술을 안 마신 박 기자가 맡았다. 약속 장소에 다시 오니 박 기자가 집을 찾아 모셨다는 것이고 우리는 시간이 매우 늦어 집으로 향했다. 다음날 회사에 출근하니 떠들썩했다. 만취하고도 일찍 나온 선우 선생이 간밤에 술에 취해 노상강도를 당했다고 회사 안에 떠들고 다닌 것이다. 술 먹은 코스는 우선 배를 채울 수 있는 빈대떡, 빈대떡집이거나 고깃집이고 그 다음이 스탠드바이다. 요즘은 카페나 룸살롱으로 바뀌었지만 그때는 여급의 서비스를 받으며 맥주를 마시는 스탠드바가 인기 있었다. 인기가 있었다. 통금이 있던 때라 더 마시고 싶으면 그 다음이 문제였다. 그때 회현동에서 유엔센터라고 밤새도록 하는 고급 술집이 있었다. 늦으면 그리 갈 수밖에. 한 번은 돈이 떨어져 선우 선생의 아이피아이 국제언론인협회 신분증을 맡기고 술을 마셨다. 평생 아이피아이 신분증을 처음 써보는 건 그의 우스개다. 김대중 납치범은 나오라. 그는 언론인으로서도 기억될 만한 일을 많이 했다. 김대중 씨가 일본에서 납치되었을 때 주필인 그가 범인은 숨지 말고 나오라는 사설을 시내판에 기습적으로 바꿔치기로 실어 그 용감함이 큰 화제가 되기도 하였다. 평안도 정주가 고향인 그는 일찍이 기독교가 유입된 수준 높은 사회환경에서 자랐으며 경성사본 서울 사대 정신을 나온 후 조선일보 기자를 잠깐 하다가 정운장교가 되었다. 그때 어찌나 술을 좋아하고 규율을 안 지켰던지 막걸리 대령으로 통했다는 것이다. 그는 가끔 말한다. 내가 대령으로 끝났기에 소설을 쓸 수 있었지 별을 달았으면 못 썼을 것이다. 맞는 이야기 같다. 선우 선생도 이병주 씨만큼 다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설을 많이 쓴 편이다. 나는 그 가운데서 깃발 없는 기수, 불꽃, 사도행전 등 초기 작품을 특히 좋아했다. 지금은 없어진 신화일보에서 나는 나에게 선우휘 이병주에 관한 글을 하나 써달라고 했다. 그래서 평생에 한번 어줍잖은 문학평론을 해보았다. 그 글은 문학평론 목록에 올라있다. 선우휘와 이병주, 이병주 선우휘는 동년배로 둘 다 교육, 대학 교육을 받았다. 하나는 경상도 남쪽에서 서울로 왔고 다른 하나는 평안도 북쪽에서 서울로 왔기에 둘 다 리버럴 자유주의자이지만 전자는 그 좌파이며 후자는 그 우파이다. 그래서 이병주의 지리산, 선우휘의 사도행전을 대비하여 글을 써본 것이다. 요즘 대학에서 한국 정치에 관한 강의를 하는데 해방 삼 년간 이른바 해방군권을 설명할 때는 그때 다룬 소설을 읽어보라고 권고한다. 사상의 스펙트럼에 따라 나누어 보면 조정래의 타벽 산맥은 진보파, 이병주의 지리산은 리버럴 좌파, 선우휘의 불꽃 깃발 없는 기수는 리버럴 우파, 이문열의 영웅시대는 보수파 등 이병주의 리버럴 좌파는 헤밍웨이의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와 같은 스페인 내전 당시 공화파를 동정하던 그런 맥락이었다. 나중에는 변했다.
선우 선생과 엄청 술을 마시고 재담을 하였는데 그것도 끝나게 되었다. 그가 중앙일보의 물길은 메콩강까지라는 월남 파병의 파병을 예찬하는 소설을 쓰게 되었기 때문이다. 경제를 살 경제적 실리는 취할지 모르겠으나 도덕적 명분은 없는 파병으로 오늘날에 와서는 우리가 그 일을 사과하고 있지 않은가, 않는가. 나중에 한겨레 신문 부사장이 된 임재경 씨와 함께 장시간 술을 마셔가며 간곡하게 말렸다. 그런데도 선우 선생은 우편향의 길을 가고 말았다. 천관우, 이놈, 네가 나를 능멸했겠다. 석간신문 기자가 단명한 이유. 나는 언론인과 수명과 언론인들의 수명과 관련하여 나 나름대로 공식을 만들었다. 석간신문 기자들은 조간신문 기자들에 비해 단명하기 쉽다라는 것이다. 지금은 거의 모든 신문이 조간으로 되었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조간과 석간이 비슷했다. 석간신문 기자들은 신문을 내고 나서 점심을 먹으러 갔다. 그 다음에 기사를 추가하고 바꾸는 일은 있으나 오후 한 시 전까지 전에 석간이 나오면, 나오고 나면 그날의 일은 사실상 끝난 셈인 것이다. 그래서 점심에 대개 반주를 곁들이게 되는데 한국일보, 동아일보에서 필명을 날린 현대감각파 홍성면 씨는 대개 소주 두 병이고 천관우 씨는 두 병이 보통이지만 초과하는 경우도 있다. 그와 같이 석간 기자들 가운데 많이는 점심 반주를 하는 것이기에 저녁술로 이어지는 것은 자연스럽다. 그러니 과음하는 경우가 많고 수명이 단축되기 십상인 것이다. 거기에 비하면 조간신문 기자는 낮에 술을 마실 수가 없다. 조간이 나오고 나면 대개 저녁 일곱, 여덟 시부터 술을 시작한다. 나도 언론계에선 주당 당수급으로 손꼽혔는데 아직도 건재한 것은 주로 조간신문에서 일한 덕이 아닌가 한다. 지금도 낮술은 거의 안 하는 조간의 습성이 남아있다. 공교롭게 천관우 선생이 나의 고교 구 년 선배여서 나는 자주 그와 술을 했다. 낮에는 설렁탕에 소주 두 병쯤, 저녁에는 허름한 대중음식점에서 소주 너다섯 병, 대중음식점이면 되었지 어느 곳이냐는 까다롭지 않다. 소주는 소주도 마시는 게 아니라 입안에 한 번에 털어넣는다. 거구인 그에게 소주 한 잔은 코끼리 비스켓인 것이다. 아, 너무나 조숙하게 삼십오 세쯤부터 성주가 된 것 같다. 성주가 되었다는 이야기는 집에 버티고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찾아온다는 것이다. 명절 때에는 인산인해를 이룬다. 명절 때 천선생 댁에 가는 것이 언론계의 풍속도였다. 천관우 천구백이십오에서 천구백구십일 오십일 년 대한통신을 시작으로 한국일보, 조선일보 논설위원, 민국일보, 동아일보 편집국장 등을 역임했다. 천관우는 성주 선우휘는 낭인 같다. 서른 설에 그는 일석, 이성, 각천, 최두선 선생 정도만 잠깐 세배 갔다 와서 성주로서 집에 버티고 있다. 그의 아우는 후, 후석인데 일석에서 한자 빌린 것이 틀림없다. 집에서 손님이랑 주량은 셈할 수가 없다. 손님이 잘 갈 때까지 또는 더 이상 마실 수 없을 때까지다. 아마 상한선은 소주 열 병쯤 되지 않을까. 한 번은 설날, 설날 선우씨와 언론계 선배를 언론계 세배를 돌다가 헤어지려 하더니 다음은 어디에 갈 것이냐고 물었다. 천선생 집이라고 했더니 그도 동행하겠다고 하겠다 한다. 정중하게 맞세배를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나의 이야기가 나오니 선우 선생이 몇 살 위인 것이 밝혀졌다. 선우 선생의 그 쑥스러워함이여 천 선생은 성주, 선우 선생은 낭인 같았다. 천, 천 선생은 제풍, 제천군 청풍의 부잣집 출신이다. 해방 직후 당시 경성대 예과에 들어가서 국사를 전공하겠다고 하니 현상윤 선생님이 국사를 하려면 오래 걸려서 집이 먹고 살만해야 하는데 하고 물었다고 해고하는 것을 들은 일이 있는데 흥미롭다. 마침 외삼촌 댁이 청풍에 있어 한번 갔더니 천 선생은 미국 유학 중이어서 만날 기회가 없었지만 그가 신동으로 소문이 자자했으며 그런 촌에서 미국 유학생이 나왔다고 국민학교 악대까지 동원되는 행사가 있었다는 이야기들이다. 그가 그때 쓴 그랜드 캐년 기행문은 대단한 명문으로 중학교 교과서에 실리기도 했다. 천방지축 마골피. 천 선생은 한국일보, 조선일보, 동아일보 등에서 편집국장, 주필까지 지낸 일 급 언론인이자 재야 국사학자이다. 특히 그의 국실학 연구는 알찬 것이고 반계 유형원 연구는 대단한 업적으로 치부되고 있다. 그는 한학에도 조예가 깊은 유교적 선비의 전형이다. 그 강직함은 소문이 나 있다. 동아일보 언론자의 투쟁을 시발점으로 그는 재야 반유신 투쟁의 지도자가 된다. 민주회복국민회의의 공동대표도 맡았다. 현재 신채호 선생을 연상케 하는 강직하고 당당한 투쟁이었다. 그런 강직함이 주석에서는 가끔 호통으로 나타났다. 한 번은 이름 있는 칼럼니스트 수탑 심연섭, 수탑은 영어의 스탑을 한자화한 것이다. 씨가 어느 자리에서 천방지축 마골피라는데 천관우 씨도 양반이 아닐 거야 라고 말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천 선생은 심씨를 술집으로 유인한 끝에 자기 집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벼슬을 한 조상들의 적지 않은 족보를 보여주었다. 그 다음 내 이놈 네가 나를 능멸했겠다 하고 암병 날렸다. 그런 호통친 이야기는 엄청나게 많다. 언론계에서는 대개 알고 있는 일이다. 그 강직한 선비천 선생이 전두환 대통령의 간곡한 설득에 그만 넘어가 버렸다. 통일 문제는 여야가 없는 민족적 과업이라는 명분에 넘어가 민족통일중앙협의회 의장자리를 맡은 것이다. 그런데 현실사회에 있어서 통일 문제에는 여야가 있는 것이어서 그 후 인사, 인산인해를 이루던 재야의 방문객들 발을 방문객들은 발을 뚝 끊었고 그의 그는 외로운 말년을 마치게 된 것이다. 아깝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